오늘은 2026년 1월 23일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아침에 확인했던 한국 금가격과 현재 시점의 금가격을 비교하면서 오늘 하루 금시장이 어떤 변화를 보여주고 있는지를 차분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최근 며칠 동안 금값이 연일 높은 수준을 유지하면서 많은 분들이 아침 가격과 지금 가격 사이에 어떤 차이가 생겼는지를 궁금해하고 계실 텐데요. 오늘 영상은 특정한 판단이나 행동을 권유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아침 이후 흐름을 중심으로 금가격의 변화를 정보 차원에서 정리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먼저 오늘 아침 기준으로 확인됐던 금가격부터 짚어보겠습니다. 2026년 1월 23일 아침 한국에서 거래되는 24K 순금 1지 가격은 약 227 0원대 중후반에서 형성되어 있었습니다. 이 가격은 최근 한 달 사이 기록된 흐름과 비교해도 상당히 높은 수준에 해당하며 불과 작년 같은 시기와 비교하면 일지당 수만 원 이상 오른 수치이기도 합니다. 그램 단위보다 돈 단위가 더 익숙하신 분들을 위해 계산해보면 3.75지 기준 한돈 가격은 아침 시점에서 약 85만 원대 중반 수준으로 계산됐습니다. 다만 이 수치는 세금이나 공임이 포함되지 않은 순수 금시세 기준이라는 점을 함께 기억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실제 금은방에서 거래되는 가격은 여기에 부가가치세 10%와 유통비용, 공임 등이 더해지면서 88만 원에서 91만 원 사이에서 형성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아침에 확인된 가격만 놓고 보면 이미 상당히 높은 구간에 와 있다는 인상을 받을 수 있는데요. 그렇다면 현재 시점, 즉 아침 이후 지금까지의 흐름은 어떠할까요? 현재 시점에서 확인되는 한국 금 가격 역시 큰 방향성 변화 없이 비슷한 가격대에서 움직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침에 기록됐던 일지당 227 0원대 가격은 지금도 큰 이탈 없이 유지되고 있으며 일부 시점에서는 소폭 오르거나 소폭 조정되는 움직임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아침 이후 지금까지의 금 가격은 급격하게 치솟거나 갑자기 크게 내려오는 모습보다는 비교적 제한된 범위 안에서 움직이는 흐름을 보이고 있다고 정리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아침 가격과 현재 가격을 비교해보면 오늘 금시장의 특징은 가격의 급등이나 급락보다는 높은 수준에서의 유지라는 표현이 더 어울립니다. 이는 국제 금가격 흐름과도 크게 어긋나지 않는 모습인데요. 국제시장에서도 온스당 금가격이 최근 고점 부근에서 비교적 조용한 움직임을 보이면서 숨고르기에 들어간 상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환경 속에서 한국 금가격 역시 아침 이후 큰 변동 없이 비슷한 수준을 유지하고 있는 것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정리해보면 오늘 아침 이후 현재까지의 금가격 변화는 수치 자체보다는 변동의 폭과 속도에 더 주목할 필요가 있는 흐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격은 여전히 높은 수준에 머물러 있지만 아침과 비교해 극적인 방향 전환은 나타나지 않고 있으며 이는 오늘 하루 금시장이 비교적 안정적인 범위 안에서 움직이고 있다는 신호로도 볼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판단을 권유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2026년 1월 23일 하루 동안 한국 금 가격이 아침 이후 어떻게 변화했는지를 정리한 정보성 콘텐츠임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다음 파트에서는 아침 이후 나타난 가격 움직임의 특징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앞서 아침 기준과 현재 시점의 금가격을 비교해보면서 오늘 하루 전반적인 흐름을 살펴봤는데요. 이제부터는 아침 이후 금가격이 어떤 방식으로 움직였는지 그 특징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정리해보겠습니다. 오늘 금시장의 움직임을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가격 자체의 방향보다는 움직임의 폭과 속도가 눈에 띄는 하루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침에 형성됐던 24K 순금 일지 가격 약 227 영원대 중후반은 이후에도 큰 이탈 없이 유지되었고, 장중에는 약 226, 500원대에서 228 영원대 사이를 오가는 제한적인 변동이 반복됐습니다. 이는 불과 며칠 전 하루에 수천 원씩 오르내리던 구간과 비교하면 상대적으로 차분한 흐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돈 단위로 환산해 보더라도 상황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아침 시점에서 한 돈 기준 약 85만 원대 중반이었던 가격은 현재도 84만 원대 후반에서 86만 원대 초반 사이에서 움직이며 단기간에 눈에 띄는 급변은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은 실제 금은방 가격에서도 비슷하게 확인되는데, 세금과 공임을 포함한 실거래 가격 역시 아침과 비교해 큰 폭의 조정 없이 88만 원에서 91만 원 사이의 범위를 유지하는 모습입니다. 여기서 주목할 점은 가격이 멈췄다는 의미가 아니라 움직임이 훨씬 조심스러워졌다는 점입니다. 아침 이후 금 가격은 한 방향으로 강하게 밀어붙이는 흐름보다는 오르려는 움직임과 조정을 받으려는 움직임이 동시에 나타나면서 서로 균형을 이루는 모습에 가깝습니다. 이는 현재 가격대가 이미 상당히 높은 수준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시장 참여자들 역시 추가적인 방향성을 쉽게 결정하지 못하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국제 금가격 흐름과 비교해보아도 이러한 특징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최근 국제시장에서 금 가격은 온스당 400~800달러를 넘나드는 구간에서 움직이고 있으며 고점 부근에서 상승과 조정이 반복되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국 금 가격 역시 이러한 국제 흐름의 영향을 받으면서 아침 이후 비교적 안정적인 범위 안에서 움직이고 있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오늘 금시장의 핵심은 가격이 얼마까지 올랐느냐 보다는 아침 이후 가격이 얼마나 빠르게 움직였느냐, 그리고 어느 정도의 폭 안에서 움직였느냐에 있습니다. 실제로 아침 이후 나타난 변동폭을 숫자로 정리해보면 일지 기준으로 약 1영원에서 2영원 내외의 움직임이 반복되고 있어 최근 기록적인 상승 구간과 비교하면 상대적으로 완만한 흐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은 하루 중반 시점에서 흔히 나타나는 모습이기도 한데, 아침에 공개된 가격을 기준으로 시장이 한 차례 반응한 이후 추가적인 재료를 기다리며 속도를 조절하는 과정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아침 이후 현재까지의 금가격 변화를 정리해보면 방향성보다는 안정성, 급등보다는 조정과 유지라는 표현이 더 어울리는 흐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아침 이후 금시장이 보여주고 있는 가격 움직임의 특징을 이해하는 것은 단순히 숫자를 보는 것보다 오늘 하루 시장이 어떤 상태에 놓여 있는지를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이러한 가격 움직임이 왜 나타났는지 아침 이후 금시장의 배경을 조금 더 넓은 관점에서 살펴보겠습니다. 앞선 두 파트에서는 오늘 아침 이후 한국 금 가격이 어떤 범위 안에서 움직였는지, 그리고 그 변동의 폭과 속도가 어떤 특징을 보였는지를 살펴봤습니다. 이제부터는 시선을 조금 넓혀서 왜 오늘 아침 이후 금시장이 이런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지 그 배경을 차분하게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국제 금시장 흐름부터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최근 국제 금가격은 온스당 약 4,800달러에서 4,850달러 사이의 구간에서 움직이며 단기적으로는 사상 최고가 부근에서 숨 고르기에 들어간 모습입니다. 불과 몇 주 전만 해도 하루에 수십 달러씩 움직이던 구간과 비교하면 최근 들어서는 상승과 조정이 번갈아 나타나는 비교적 안정적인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국제시장의 움직임은 한국 금 가격에도 그대로 반영되고 있는데, 특히 아침 이후 시간대에는 새로운 재료가 나오기 전까지 가격이 급하게 움직이기보다는 기존 흐름을 유지하려는 경향이 강하게 나타나는 편입니다. 여기에 환율 요인도 함께 고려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최근 원달러 환율은 1,440원대에서 1,480원대 사이를 오가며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고, 이는 수입 금 가격의 원화 환산 가격을 지지하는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국제 금 가격이 큰 폭으로 움직이지 않더라도 환율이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는 한 한국 금 가격이 쉽게 내려오기 어려운 구조가 형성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배경 속에서 오늘 아침 이후 금 가격이 큰 방향성 없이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는 모습은 비교적 자연스러운 흐름으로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최근 금리에 대한 인식 변화도 오늘 금시장의 움직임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요소입니다. 글로벌 시장에서는 기준금리 인상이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었다는 인식이 점차 확산되고 있고, 이에 따라 금리가 더 이상 빠르게 오르지 않을 것이라는 기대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런 환경에서는 금과 같은 실물 자산에 대한 관심이 쉽게 식지 않으며 가격 역시 일정 수준 이상에서 지지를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만 이러한 요인들이 당장 오늘 아침 이후 가격을 급격하게 끌어올리는 역할을 하지는 않고 오히려 이미 형성된 높은 가격대를 유지하는 배경으로 작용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한국 시장 특유의 수요 구조도 함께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최근 몇 달간 이어진 높은 관심 속에서 이미 상당수의 수요가 선반영된 상태이기 때문에 아침 이후 추가적인 매수나 매도가 한쪽으로 쏠리기보다는 비교적 균형을 이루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아침 이후 금 가격의 움직임을 보면 일지 기준으로 수천 원 이내의 변동이 반복되면서도 특정 방향으로 강하게 치우치지 않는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는 시장 참여자들이 현재 가격대를 쉽게 평가하기 어려운 구간에 들어와 있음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너무 낮다고 보기도 어렵고 그렇다고 단기적으로 급격한 상승을 기대하기도 쉽지 않은 가격대에서 시장은 자연스럽게 관망과 조정의 국면에 들어가게 됩니다. 이러한 배경을 종합해보면 오늘 아침 이후 한국 금시장의 움직임은 단일한 원인에 의해 설명되기보다는 국제 금가격, 환율 금리에 대한 인식, 그리고 국내 수요 구조가 함께 작용한 결과라고 정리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점은 이 모든 요소들이 오늘 하루 동안 급격하게 변한 것이 아니라 이미 형성돼 있던 환경 속에서 아침 이후 시장이 이를 어떻게 반영하고 있느냐라는 점입니다. 따라서 오늘 금 가격의 움직임을 이해할 때는 단순히 숫자의 변화만 보기보다는 그 숫자가 어떤 배경 속에서 형성되고 유지되고 있는지를 함께 살펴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이러한 배경을 바탕으로 오늘 아침 이후 금시장이 보여주고 있는 현재 위치를 조금 더 정리해 보겠습니다. 앞서 살펴본 국제 금가격과 환율, 금리에 대한 인식, 그리고 국내 수요 구조까지의 배경을 바탕으로 이제는 오늘 아침 이후 금시장이 현재 어떤 위치에 놓여 있는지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금가격의 흐름을 이해할 때 중요한 포인트 중 하나는 가격 수준 그 자체보다는 시장이 그 가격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는가입니다. 오늘 아침 기준으로 24K 순금 1 가격이 약 227 영원대 중후반에서 형성된 이후 현재 시점까지 가격은 이 구간을 크게 벗어나지 않고 있습니다. 이는 단기적으로 가격이 더 높아질 수도 있고 낮아질 수도 있다는 가능성을 완전히 배제하는 의미는 아니지만, 적어도 오늘 하루 중반 시점까지는 시장이 이 가격대를 하나의 기준점으로 인식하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돈 단위로 환산해 보더라도 한 돈 기준 약 85만 원대 중후반이라는 수준은 최근 며칠 동안 반복적으로 확인되고 있는 구간이며, 실제 금은방 거래 가격 역시 부가가치세와 공임을 포함해 88만 원에서 91만 원 사이에서 큰 변화 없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오늘 아침 이후 시장이 새로운 방향을 찾기보다는 이미 형성된 가격대를 기준으로 균형을 유지하려는 성향이 강하다는 점을 보여줍니다. 특히 오늘처럼 국제시장에서 추가적인 자극이 크지 않은 날에는 국내 금시장이 스스로 큰 변화를 만들어내기보다는 기존 흐름을 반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과정에서 나타나는 특징 중 하나는 거래의 밀도가 낮아진다는 점입니다. 가격은 움직이지만 그 움직임이 빠르지 않고 한 번 움직인 이후에는 다시 관망하는 시간이 길어지는 경향이 나타납니다. 이는 오늘 아침 이후 금 가격이 몇 차례 소폭 조정을 받거나 소폭 반등하는 모습을 보이면서도 일정 범위를 벗어나지 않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상황을 숫자로 다시 정리해보면 오늘 아침 이후 일지 기준 금 가격의 변동폭은 대략 1영원에서 많아야 2영원 내외에 머물고 있으며, 이는 최근 급등 구간에서 나타났던 하루 변동폭과 비교하면 상당히 제한적인 수준입니다. 다시 말해 오늘 금시장은 가격이 높다는 사실 자체보다도 그 높은 가격을 시장이 어떻게 소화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하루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시장 참여자들의 반응이 일시에 몰리지 않고 분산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아침 이후 특정 시점의 가격이 소폭 움직일 때마다 곧바로 반대 방향의 움직임이 나타나면서 균형을 맞추는 모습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는 현재 가격대에서 매수와 매도 양쪽 모두가 확신을 가지기 어려운 상태임을 시사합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오늘 금시장은 단기적인 방향성을 드러내기보다는 하루 전체를 통틀어 가격 수준을 확인하고 조정하는 과정에 가깝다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아침 이후 현재까지의 금시장을 한 문장으로 정리하자면 새로운 추세가 만들어지는 단계라기보다는 이미 형성된 높은 가격대에서 시장이 잠시 속도를 늦추고 있는 구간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현재 위치를 이해하는 것은 오늘 하루 금시장의 움직임을 해석하는 데 중요한 기준이 되며, 다음 파트에서는 이러한 흐름을 바탕으로 오늘 금시장의 의미를 조금 더 종합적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제 오늘 영상의 마지막 파트에서는 지금까지 살펴본 내용을 바탕으로 2026년 1월 23일 아침 이후 한국 금시장이 어떤 의미를 가지는 하루였는지를 차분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하루의 금가격 흐름을 다시 한번 숫자로 되짚어 보면 아침 기준 24K 순금 일지 가격이 약 227 0원대 중후반에서 출발한 이후 현재 시점까지 큰 방향성 변화 없이 비슷한 수준을 유지하고 있다는 점이 가장 큰 특징으로 남습니다. 장중 변동을 포함하더라도 일지 기준 약 1영원에서 2영원 내외의 범위 안에서 움직였고, 돈 단위로 환산했을 때도 한 돈 기준 약 84만 원대 후반에서 86만 원대 초반 사이를 오가는 흐름이 이어졌습니다. 실제 금은방 거래 가격 역시 부가가치세와 공임을 포함해 88만 원에서 91만 원 사이의 범위를 크게 벗어나지 않으며 아침 이후 비교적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숫자들은 오늘 금시장이 단기적인 급등이나 급락보다는 이미 형성된 높은 가격대를 확인하고 유지하는 데 초점을 맞춘 하루였다는 점을 보여줍니다. 특히 최근 몇 주간 이어진 빠른 상승 흐름과 비교해보면 오늘과 같은 움직임은 시장이 잠시 속도를 조절하는 과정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국제 금가격이 온스당 800달러대 중반에서 고점 부근을 오르내리며 숨 고르기에 들어간 상황과 원달러 환율이 여전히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는 환경이 맞물리면서 국내 금가격 역시 아침 이후 큰 방향성을 드러내지 않은 채 기존 구간을 중심으로 움직인 것입니다. 오늘 하루의 흐름을 종합해보면 가격이 더 오를 것인지 내려갈 것인지를 판단하기보다는 현재 가격대가 시장에서 어떻게 받아들여지고 있는지를 확인하는 데 의미가 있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높은 가격에도 불구하고 급격한 쏠림이 나타나지 않았다는 점은 시장 참여자들이 한쪽으로 서둘러 움직이기보다는 관망과 조정을 선택하고 있다는 신호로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은 하루 중반 시점에서 자주 나타나는 모습이기도 하며, 아침에 공개된 가격을 기준으로 시장이 한 차례 반응한 이후 추가적인 재료를 기다리며 균형을 맞추는 과정으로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아침 이후 금가격의 변화는 단순한 숫자의 등락보다는 변동폭의 축소와 속도의 완화라는 특징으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이 점을 염두에 두고 보면 오늘 하루 한국 금시장은 새로운 추세를 시작하는 날이라기보다는 이미 이어지고 있는 흐름 속에서 잠시 숨을 고르는 국면에 가까웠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영상은 특정한 판단이나 행동을 권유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2026년 1월 23일 하루 동안 한국 금가격이 아침 이후 어떻게 변화했는지를 정리한 정보성 콘텐츠입니다. 오늘 정리된 숫자와 흐름을 통해 시청자 여러분 각자에게 필요한 이해의 기준을 세우는데 도움이 되기를 바라면서 앞으로도 매일 아침과 하루 중반 그리고 하루를 마무리하는 시점에서 한국 금시장의 변화를 차분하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